오, 안녕하세요. 우량 npl 연구소 람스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부동산 펀드와 부동산 관련 자산관리 회사들의 허와 실을 알 수 있는 시간이 될 겁니다. 요즘은 모든 사람들이 소원하는 것이 건물주가 되는 것이죠. 오늘은 미래의 건물주가 되기를 바라는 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투자의 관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강남의 빌딩들의 주인들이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낮은 자기 자본으로 높은 금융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대출이죠. 오로지 빌딩 소유를 목적으로 무리해서 빌딩을 매입한 건물주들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입주사 부도로 인한 갑작스러운 공실로 금융대출의 이자도 제대로 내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명 빌딩 푸어들이죠. 이러한 빌딩 매매에 있어서 자산 운용사마다 다른 시각으로 접근하게 되는데요. 특히나 매달 임대료 수익으로 투자자에게 수익률을 제공하는 부동산 펀드, 즉 리츠들의 경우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공실이 없는 빌딩을 우선적으로 선호하게 되는데요. 현재 대부분의 매물들이 공실이 있는 상황에서 연체로 인한 급매물들이기 때문에 이러한 성향의 투자자들과는 거리가 먼 시장이 되어버렸습니다. 매달 또는 분기 단위로 안정적인 수익을 지급하던 효자 빌딩들이 팬데믹이라는 누구도 예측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더 이상 안전한 투자 상품이 아니게 된 것입니다. 팬데믹으로 발생한 이천이십 년의 강남 빌딩들의 손바뀜은 일정 기간 수익이 발생하지 않지만 경기가 다시 회복하는 시점에 빌딩의 가치가 회복될 것을 확신하는 전문적인 npl 투자 회사들에 의해서 재주인을 찾아가게 될 겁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달의 임대 수익이 우선이신가요? 매각을 통한 수익을 우선으로 하시는가요? 단순한 이슈지만 완전히 다른 출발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당신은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가요? 연구소에서는 지속적으로 강조하는 것이 자신의 본업에서 가지고 있는 인사이트를 활용한 공간 이용 능력이 건물주가 되는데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미래의 건물주를 꿈꾸신다면 지금 당장 나의 건물을 무슨 아이템으로 구성할 것인지를 백지에 그려보세요. 그리고 이 아이디어가 주변의 전문가들의 인정을 받는다면 당신은 이미 건물주이십니다. 감사합니다.